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Docker 자료들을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게 보니까 어, 처음엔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쓰려니 왜 이리 복잡하지? 뭐 이런 경험담부터 아예 기술적인 질문까지 아주 다양하네요.
네, 맞아요. Docker가 진짜 편리하긴 한데 그 밑에 깔린 어, 기본적인 작동 원리 이런 걸 좀 놓치면 의외의 부분에서 시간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오늘은 그 잘 안 보이는 간극을 좀 메워드리고 여러분들이 Docker를 좀 더 잘 쓰실 수 있게 핵심만 좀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제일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거, Docker 컨테이너랑 가상머신, 브이엠 있잖아요. 이거부터 시작해 볼까요? 둘 다 이렇게 딱 분리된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맞는데 음, 결정적으로 뭐가 다른 건가요?
네, 그게 핵심이 뭘 가상화하느냐의 차이인데요. 브이엠은 아시다시피 하드웨어 위에 오에스 전체를 정말 통째로 하나 더 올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윈도우 안에 이 리눅스를 또 설치하는 것처럼.
네네. 근데 Docker 컨테이너는 그게 아니라 앱이랑 그 앱 실행에 꼭 필요한 것들, 뭐 라이브러리나 설정 파일 같은 것들만 딱 묶는 거예요. 호스트 오에스의 핵심 기능, 그러니까 커널은 같이 쓰고요.
아, 커널은 공유하고.
네. 그래서 훨씬 가볍고 부팅도 뭐 거의 순식간이죠. 브이엠처럼 오에스 설치하고 기다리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아하, 그렇군요. 오에스 부팅 없이 그냥 앱이 바로 딱 뜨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그럼 당연히 자원도 훨씬 적게 쓰겠고요.
네, 맞습니다. 메모리나 씨피유 사용량이 훨씬 적죠.
아, 또 흥미로운 얘기가 있었어요. 내 피씨에서는 잘 돌아갔는데 라즈베리 파이에서는 안 돼요. 이런 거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그냥 오에스만 다르다고 다 안 되는 건 아닐 텐데요.
네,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바로 씨피유 아키텍처 차이 때문입니다.
씨피유 아키텍처요?
네. 보통 저희 쓰는 노트북이나 데스크톱은 대부분 엑스팔십육, 뭐 인텔이나 에이엠디 씨피유 그거고요. 라즈베리 파이는 에이알엠 계열 씨피유를 쓰죠. 이게 서로 달라요. Docker 이미지는 특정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아, 이미지가 특정 씨피유용으로 나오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엑스팔십육용으로 만든 이미지를 에이알엠 쓰는 라즈베리 파이에서 그냥 실행하면 당연히 오류가 나죠. 뭐랄까 안드로이드 앱을 아이폰에서 바로 실행 못 시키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해당 아키텍처용 이미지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하고요. 없으면 뭐 에뮬레이션 같은 다른 방법을 쓰거나 해야 하죠. 무작정 이미지 이름 뒤에 latest 태그만 보고 닫으면 어, 낭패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야, 이 아키텍처까지 생각해야 한다니 진짜 고려할 게 많네요. 자, 그럼 이미지를 잘 구했어요. 근데 이제 실행하는 docker run 명령어가 너무 길고 복잡하다는 불만도 있었어요.
옵션도 많고 이거 뭐 타이핑하다 틀리기 너무 쉽죠.
네, 네. 그거 정말 그렇죠. 하하. 그래서 많이들 쓰는 게 Docker Compose라는 도구입니다.
Docker Compose요?
네. Docker run은 옵션 하나하나를 터미널에 다 쳐야 하니까 길고 실수도 잦고 특히 컨테이너 여러 개 띄울 땐 정말 정신없거든요. 근데 Docker Compose는 YAML이라는 비교적 보기 편한 설정 파일에다가 필요한 설정을 다 미리 적어두는 방식이에요.
아, 파일로요?
네, 뭐 컨테이너 이름은 뭘로 할지, 어떤 이미지를 쓸지, 포트는 어떻게 연결할지, 데이터는 어디에 저장할지 같은 걸 다 파일에 써놓고 docker compose up 이 명령어 하나로 그냥 실행하는 거죠.
오,
단순히 명령어가 짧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설정을 파일로 관리하니까 나중에 다시 쓰기도 좋고 뭐 git 같은 걸로 변경 이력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컨테이너 설정에 대한 설명서를 만들어두는 셈이죠.
오, 그거 좋네요. 거의 뭐 코드처럼 설정을 관리하는 느낌이네요. 근데요, 인터넷에서 찾은 예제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복사해서 Compose 파일이나 Docker run 명령어 만들었는데도 잘 안 된다는 분들도 계세요. 왜 그럴까요? 분명히 똑같이 했는데.
네, 그것도 아주 흔한 경우인데요. 그 예제라는 게 보통 가장 일반적인 상황을 가정해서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실제 사용하는 내 환경이랑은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꼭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거요?
제일 흔한 게 경로 설정이죠. 컨테이너 안에 데이터를 내 컴퓨터 어디에 저장할 건지 그 경로, 이걸 볼륨 마운트라고 하는데 이 경로를 내 환경에 맞게 바꿔줘야 하고요. 또 사용자 권한 문제도 있고요. 특히 뭐 sudo 권한 없이 돌리려고 할 때, 그리고 시간대 설정, 타임 존 같은 것도 맞춰줘야 할 때가 많아요.
아, 경로, 권한, 시간대.
네. 보통 예제 명령어 보면 콜론 있잖아요. 그 콜론 왼쪽 부분이 보통 내 컴퓨터, 그러니까 호스트 환경에 맞춰서 수정해야 하는 값들인 경우가 많아요. 무작정 복붙하기보다는 그 의미를 한번 보고 내 환경에 맞게 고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네, 꼭 확인해야겠네요. 그리고 또 다른 함정이 네트워킹이라고 하던데요. 컨테이너를 여러 개 띄우면 그냥 알아서 서로 막 통신하는 줄 알았는데 안 그렇다고요?
네, 맞아요. 기본적으로 docker run 명령으로 컨테이너를 하나씩 따로따로 실행하면요. 각 컨테이너는 자기만의 독립된 네트워크 환경을 가져요. 뭐 default bridge network라고 하는데 물론 아이피 주소를 직접 알면 통신이야 되죠. 근데 컨테이너 이름으로는 서로를 못 찾아요. 이게 불편하죠.
아, 옆집 살아도 전화번호 모르면 연락 못하는 것처럼요.
네, 딱 그런 비유가 맞겠네요. 근데 Docker Compose를 쓰면요. 그 같은 Compose 파일 안에 정의된 서비스들, 즉 컨테이너들은 자동으로 같은 사용자 정의 네트워크에 속하게 돼요.
오, 자동으로요?
네, 그래서 그냥 설정 파일에 정의한 서비스 이름 있죠. 그 이름으로 서로 쉽게 통신할 수 있게 됩니다. 컨테이너가 재시작돼서 아이피 주소가 바뀌어도 상관없고요.
와, Compose가 네트워킹까지 알아서 편하게 해주는 거군요. 진짜 여러모로 쓸모가 많네요.
마지막으로요. 이런 명령어 치고 설정 파일 만드는 게 좀 어렵다, 익숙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혹시 좀 더 시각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아, 네, 물론 있습니다. 윈도우나 맥 쓰시면 Docker Desktop 앱 있잖아요. 거기서 기본적인 컨테이너 상태 확인하고 시작 중지 같은 건 지유아이로 할 수 있고요. 좀 더 본격적인 관리 도구를 원하시면 Portainer 같은 웹 기반 도구를 설치해서 쓰는 것도 아주 좋아요.
Portainer요.
네, 웹브라우저로 접속해서 컨테이너 목록 쫙 보고 리소스 얼마나 쓰는지 보고 로그도 보고 배포도 하고 어, 시각적으로 다 되니까 훨씬 편하죠. 명령줄이 좀 부담스러우시면 이런 GUI 도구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얘기 쭉 들어보니까 Docker를 진짜 잘 쓰려면 단순히 명령어 몇 개 아는 걸 넘어서서 음, 컨테이너랑 브이엠이 뭐가 다른지, 아까 말한 CPU 아키텍처 호환성 문제, 또 방금 얘기한 네트워크가 어떻게 도는지 같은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냥 예제 복붙하지 말고 내 환경에 맞게 조금씩 바꿔보는 습관, 그리고 Docker Compose 같은 도구를 좀 더 적극적으로 써보는 거, 이게 결국에는 시간을 아끼고 문제를 줄이는 방법이거든요. 작은 불편함이라도 이거 왜 이러지? 하고 한번 파고들어 보면 그게 다 이해를 깊게 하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이 Docker를 사용하시는데 좀 든든한, 뭐랄까 나침반 같은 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은 주로 컴퓨터 한 대에서 컨테이너 뭐 몇 개 정도 다루는 상황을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 컨테이너가 수십 개, 수백 개가 되고 이걸 서버 여러 대에 걸쳐서 운영해야 한다면 그땐 또 어떤 새로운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Docker Swarm이나 요즘 많이 쓰는 Kubernetes 같은 컨테이너 orchestration 도구들은 또 왜 필요한 걸까요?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커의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